비주얼은 아이돌, 뇌생녀, 기질은 국가대표급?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판은 한 명의 대학생 참가자로 인해 그야말로 길려원 앓이 중입니다. 처음 그녀가 무대에 등장했을 때 화면을 가득 채운 화사한 미모에 시청자들은 단순히 예쁜 참가자 한 명이 더 나왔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가 입을 열고 그녀의 숨겨진 백그라운드가 하나둘씩 베일을 벗기 시작하자 여론은 급격히 반전되었습니다. 단순한 미인 대회를 넘어 이제는 지성과 인성 그리고 압도적인 실력까지 겸비한 완성형 캐릭터의 등장을 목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녀의 전공이 공개된 순간 업계 관계자들은 트로트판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가 선택한 간호학이라는 전공이 지닌 사회적 무게감과 지적 요구 수준입니다. 대중이 흔히 생각하는 대학부 참가자의 낭만적인 캠퍼스 라이프를 넘어 간호학과는 대한민국 입시 생태계에서 의지학 한 수와 궤를 같이 하는 보건의료 계열의 핵심 전공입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의 통계에 따르면 전국 간호학과의 평균 입학 성적은 매년 상승 곡선을 그리며 상위 10에서 15% 이내의 우수한 성적을 유지해야 진학이 가능한 바늘구멍으로 분류됩니다. 이 학문은 단순히 암기력이 좋다고 해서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기초의학인 해부학, 생리학, 약리학은 물론이고 성인간호학, 아동간호학 등 방대한 양의 전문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 특히 인체의 신비와 복잡한 약리작용을 완벽히 이해해야 하며 무엇보다 1000시간에 달하는 고강도 임상 실습을 견뎌내야 하는 이 전공은 논리적 사고력과 더불어 극강의 성실함을 요구합니다. 길려원이 이 엄난한 과정을 밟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가 단순히 운이 좋아 무대에 선 것이 아니라 남들이 잠든 시간에도 두꺼운 전공 서적과 씨름하며 다져온 탄탄한 지적 기초 체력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그녀의 무대 위 흔들림 없는 시선 처리와 정교한 감정 조절이 어디서 기인했는지를 설명해주는 결정적 단서가 되며 그녀가 가진 지능의 깊이가 단순한 공부 머리를 넘어 위기 대응 능력과 메타인지 능력에 닿아 있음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로 그녀의 출신 배경과 학창시절의 행보를 들여다보면 단순한 모범생 그 이상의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충남 계룡 출신의 그녀는 이미 지역사회에서 계룡의 영탁이라는 범상치 않은 별명으로 통하며 공부와 끼를 모두 잡은 사기 캐릭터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대개 학업에 집중하는 학생들은 예술적 재능을 억누르거나 반대로 예체능에 몰두하는 이들은 학업을 등한시하기 마련이지만 길려원은 그 경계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졸업한 계룡고등학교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길려원은 교내 행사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독보적인 핵인싸이면서도 수업 시간에는 누구보다 집중력이 뛰어난 학생이었습니다. 그녀의 인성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졸업 후에도 이어지는 스승과 제자의 끈끈한 유대감입니다. 고교 시절 담임 선생님들이 졸업 후에도 그녀의 이름을 앞장서서 언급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방송 인터뷰를 통해 길려원은 단순한 제자를 넘어 교직 생활의 자부심이었다라고 응원을 보내는 모습은 엔터 업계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성적이 좋았던 우등생을 넘어 교사와 동급생 등 주변인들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주는 인격적 성숙함을 갖췄음을 시사합니다. 학교 축제 때마다 마이크를 잡고 전교생을 하나로 묶어냈던 그녀의 친화력과 리더십은 현재 미스트롯 무대에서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을 단번에 매료시키는 여유로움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검증된 인성이 서바이벌 프로그램 후반부로 갈수록 시청자들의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논란이 될 만한 요소가 전혀 없는 무결점 과거는 대중에게 신뢰감을 주며 그녀를 안티 없는 참가자라는 독보적인 타이틀로 이끌고 있습니다. 단순한 실력자를 넘어 응원하고 싶은 사람으로 자리매김한 길려원의 서사는 그녀의 출신지인 계룡의 자부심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의 팬덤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그녀의 실력이 결코 비주얼에 기대지 않은 검증된 프로의 영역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데이터는 바로 이호섭 가요제 대상 수상 경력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장 이호섭 작곡가의 이름을 건 이 대회는 단순히 목소리가 크거나 기교가 화려한 이들을 뽑는 자리가 아닙니다. 가창력의 본질, 즉 발성의 안정성과 곡 해석의 깊이를 꿰뚫어보는 냉정한 심사와 높은 진입장벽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가요제 관계자들의 신뢰할 수 있는 소식에 따르면 길려원이 대상을 차지했을 당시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나이답지 않은 노련함에 만장일치로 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대상을 차지했다는 것은 이미 그녀가 아마추어 수준을 넘어 마스터급 보컬 컨트롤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공인받았다는 뜻입니다. 특히 그녀가 대상을 거머쥐었던 곡 홍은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어야 하는 고난도 곡으로 20대 초반의 젊은 감성으로는 소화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이 곡은 낮은 음역대에서의 풍부한 울림과 높은 음역대에서의 날카롭지 않은 부드러운 고음 처리를 동시에 요구합니다. 하지만 길려원은 특유의 지적인 분석력을 바탕으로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의 의미를 파악해 깊은 울림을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곡의 서사를 완벽히 이해한 뒤 자신의 목소리를 악기처럼 다루었습니다.
실제로 미스 트롯4 첫 무대에서 선보인 김용임의 꽃바람은 겉으로 보기엔 상큼하고 가벼운 곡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정밀한 호흡 조절과 소위 통소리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기교가 필수적인 난곡입니다. 그녀가 여기서 이끌어낸 올아트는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지적인 분석력을 바탕으로 곡을 완전히 해체하고 재조직한 끝에 얻어낸 공부하는 가수의 승리였습니다. 마스터 김연자가 발성이 매우 안정적이다, 소리를 낼 줄 안다라고 극찬한 이유 역시 길려원이 가진 탄탄한 기초 지식과 실전 가요제에서 단련된 엄청난 연습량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비주얼이라는 포장지 속에 강력한 엔진이 탑재되어 있음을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가장 경탄스러운 지점은 그녀가 보여주는 극한의 시간 관리 능력과 그로 인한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입니다. 간호학과 학생의 일상은 일반적인 대학생의 범주를 아득히 넘어선 소위 지옥의 스케줄로 불립니다. 신뢰할 수 있는 학사 통계에 따르면 간호학과 학생들은 주당 평균 20시간 이상의 전공 강의와 더불어 한 학기에 수차례 이어지는 시험 주간을 견뎌야 합니다. 여기에 병원 현장에서 하루 8시간 이상 꼬박 서서 진행되는 임상 실습은 육체적 한계를 시험하는 과정입니다. 길려원은 이러한 살인적인 학업 스케줄 속에서 미스트롯4의 가혹한 경연 시스템을 동시에 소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임상 실습 기간에는 새벽 5시에 기상하여 병원으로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곧바로 경연 연습실로 향해 새벽까지 안무와 가사를 숙지하는 일과를 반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잠을 쪼개어 의학 용어를 외우고 피로가 누적된 상태에서도 무대 위에서 완벽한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은 단순한 노력을 넘어선 고도의 정신력의 산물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심리학자들은 이를 회복 탄력성이 극대화된 인재라고 정의합니다. 심각한 피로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자신의 퍼포먼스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높은 몰입도를 이끌어내는 능력은 향후 연예계의 불규칙한 활동과 살인적인 스케줄을 견뎌낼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그녀의 지능은 단순히 암기력이 좋은 수준을 넘어 자신의 에너지를 가장 효율적인 곳에 우선순위로 배치하는 집행 기능의 탁월함을 보여줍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냉철하게 다음 수를 계산하는 그녀의 모습은 간호 현장에서 훈련된 우선순위 판단 능력이 무대 위 위기 대응 능력으로 전이된 결과입니다. 지칠 줄 모르는 그녀의 성장세는 이러한 지적, 체력적 기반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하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일회성 스타가 아닌 장기적인 생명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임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다섯 번째로 길려원의 등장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 탄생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소비층의 근본적인 지형 변화를 상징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미디어 수용자 분석 데이터에 따르면 과거 트로트 팬덤의 주축이 5060 이상의 중장년층이었다면 최근 오디션 서바이벌을 거치며 2040세대의 유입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길려원은 바로 이 지점을 가장 정확하게 파고든 인물입니다. 그녀는 아이돌 못지않은 세련된 비주얼과 트렌디한 무대 매너로 소위 덕질에 익숙한 MZ세대의 취향을 완벽히 저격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인터뷰를 통해 밝힌 박지현 마스터를 보며 트로트의 매력에 눈을 떴고 가수의 꿈을 키웠다는 고백은 현시대 청춘들이 트로트를 어떻게 수용하고 즐기는지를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사례입니다. 박지현 마스터 역시 수산업 종사자라는 건강한 청년의 이미지로 신드롬을 일으켰던 만큼 길려원이 그를 롤모델 삼아 트로트를 독학하고 마침내 그가 지켜보는 마스터석 앞에서 올하트를 받아내는 서사는 대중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이는 마치 한편의 성장 만화나 웹소설의 서사와도 닮아있어 서사 중심의 소비를 즐기는 젊은 층에게 강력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길려원이 젊은 층 사이에서 갓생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타고난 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업인 간호학이라는 전문성을 놓지 않으면서도 꿈을 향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그녀의 태도는 N잡나와 자기개발을 중시하는 MZ세대의 가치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인형 같은 스타를 넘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증명해 나가는 당당한 청춘의 모습에 열광합니다. 이러한 지적 매력과 주체적인 태도는 길려원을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이 시대 청년들이 선망하고 닮고 싶어하는 워너비 캐릭터이자 사회적 아이콘으로 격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덤은 이제 단순한 팬심을 넘어 그녀의 성실한 삶의 궤적을 응원하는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연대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그녀의 무대 연출력 또한 지적인 기획력의 산물입니다. 길려원은 단순히 주어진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의상, 표정 연기, 관객과의 아이 컨택 지점까지 철저하게 계산하고 준비하는 전략가형 가수입니다. 이는 간호학 실습 과정에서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고 즉각적인 케어를 계획하는 훈련이 무의식 중에 무대 연모습으로 치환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감정을 폭발시켜야 할 지점과 절제해야 할 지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며 이는 청중으로 하여금 편안하면서도 깊은 몰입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디테일의 차이가 비주얼만 예쁜 참가자와 길려원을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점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길려원은 현재 트로트 시장이 갈구하던 new generation, 육각형 인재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다재다능함을 넘어 고도로 발달한 지적 역량이 예술적 감수성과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폭발적인 시너지를 의미합니다.
과거의 트로트가 주로 개인의 한이나 원초적인 감성에 호소하며 특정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졌다면 이제 길려원을 필두로 한 새로운 세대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지적인 소통과 세련된 이미지를 결합한 스마트 트로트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길려원은 간호학이라는 전문성, 가요제 대상이라는 검증된 실력, 그리고 지역사회가 보증하는 올바른 인성까지 삼박자를 완벽히 갖추며 스스로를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닌 하나의 완성된 브랜드로 구축했습니다. 대중이 그녀의 고학력과 전공에 경탄하는 진짜 이유는 단순한 타이틀 때문이 아닙니다. 그 학업을 완수하기 위해 투입된 인내와 전략적 사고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몰입감, 그리고 곡을 해석하는 예리한 통찰력과 정확히 정비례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똑똑한 가수는 무대를 분석하고 현명한 가수는 대중의 마음을 읽는다는 격언을 빌리자면 길려원은 이 두 가지 고차원적인 인지 과정을 동시에 수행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계가 아니라 청중이 무엇에 반응하고 자신의 목소리가 어떤 맥락에서 울림을 줄지 계산할 줄 아는 전략적 아티스트입니다. 충남 계룡이라는 작은 지역에서 시작된 이 신선한 꽃바람은 이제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문화적 폭풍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히 한 명의 유망한 대학생 참가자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낡고 정체된 트로트 시장의 문법을 완전히 뒤바꾸고 스타라는 정의를 지성과 실력의 완벽한 결합으로 재정립하고 있는 새로운 트로트 여제의 화려한 대관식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이며 그 끝이 우리가 감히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고 견고하며 화려한 성채가 될 것임은 이미 그녀가 걸어온 성실한 궤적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길려원의 등장은 곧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지표이자 거부할 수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